안녕하세요, First 이준호입니다. 자, 어, 제가 예전에 한번 가슴 윗부분을 매기는 풀오버 운동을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어, 댓글에 많은 분들이 저는 등에 힘이 들어가요, 이런 분들 많더라고요. 원래, 원래 덤벨 풀오버는 등 운동이에요. 제가 오늘은 그러면은 어, 등에 들어가는 어, 풀오버를 알려드릴게요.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어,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제 주변 분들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전면 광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희가 앞으로 라인업을 잡았을 때 보여주는 광배근이 되게 좀 중요한 생각이 들거든요. 어, 저번에 제가 어, 그 뭐냐 전거근 운동법 알려드렸을 때랑 같이 이 전면 광배랑 전거근이 분리가 되면서 외복사근까지 살아나야 피지크스러운 몸이 더 되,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가보시죠. 레즈고! 여러분, 간편한 식단을 찾으세요? 퍼스트미트. 자, 제가 저번에 알려, 알려드렸던 풀오버 운동은 벤치의 위치가 가로가 아닌 세로였어요. 쉽게 말해서 이렇게 했다는 거죠. 가슴에 힘을 주는 풀오버. 갖고 한번 보고 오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때는 꿀팁 위주로 알려드릴 때라 제가 가슴을 어떻게 해야 가슴에 잘 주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기존의 풀오버가 아닌 가슴에 힘이 들어가는 풀오버 먼저 말씀드렸거든요. 원래는 풀오버가 등 운동입니다, 여러분. 자, 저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십이 킬로그램. 저는 몸풀기로 십이 킬로그램 쓰는데, 근데 가장 중요한 점, 여기다 올려놓고 시작하셔야 돼요. 왜 올려놔야 되냐? 들어 올릴 때 이렇게 들어 올리셔야 부상 위험이 적습니다. 아시겠죠? 뭐 들고 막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잡아서서 올리시는 거예요. 저, 저 같은 경우는 등의 상부에서 승모에다가 내 목이 꺾어질 때까지 이렇게 자, 등의 벤치를 대줘요. 항상 손 모양은 광배힘이 들어가게 하려면은 팔꿈치를 벌린 상태에서 최대한 늘렸다가 팔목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내려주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살짝 명치까지. 하나, 들여 마시고 내쉬고.
이 풀오버가 가슴이랑 다른 첫 번째 이유는 팔꿈치의 각도예요. 이 상태로 제가 운동을 시작하잖아요. 벌려줘야 돼요. 벌린 상태 그대로 내려주는 거예요. 명치 이까지. 더 내려가면 좋다 생각하지만 저는 더 내려가면은 광배힘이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중요한 거는 이 가동 범위가 되게 중요해요. 이 가동 범위가 본인에게 얼마나 늘어날 수 있는지를 빨리 파악하셔야 돼요. 더 내려가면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가시면서 어, 벌렸다 싶은 상태에서 그대로 후 들여맞아주시고 후. 이 풀오버가 부상 위험이 되게 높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왜냐면은 이 꺾이는 동작에서 당겨주는 운동이 아니라 올려주는 운동이 있어서 힘을 갑자기 주는 경우에 우둑하면서 어? 아픈 경우가 되게 많이 있다고 하고 저도 느낀 적이 있어요. 무리해서 들지 마시고 저는 십이 킬로그램에 시작을 해서 최대는 삼십 킬로그램까지 합니다. 모두 가시는 황철순 선수님은 시작이 삼십 킬로그램더라고요. <laughs> 네, 쉬시고 스무 개가 가능한 무게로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너무 가벼워도 느낌이 안 오기 때문에 한번 적정한 무게를 자꾸 찾아보시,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무게 올려서 어, 전면 광배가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진을 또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쪽에서 한번 해볼까요? 자, 항상 덤벨을 옆에 놔주세요. 자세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접고 들어 올리시는 겁니다. 그럼 편안하게 올려, 올려지겠죠? 똑같이. 그리고 가동 범위는 저는 좀 유연한 편이라서 많이 내려가요. 하지만 많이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여기서 하나. 여기서 위험한, 아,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내려왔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올 때, 여기에서 여기 올 때 조심하셔야 돼요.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그냥 쑥 오거든요. 대부분 분들이 여기서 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시다가, 하시다가 좀 조금씩 더 늘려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시겠죠? 한 방에 하시려고 하시면은 우둑 하고 다칩니다, 여러분. 절대 이 운동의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안 다치는 거예요. 안 다치는 거. 풀오버로 가슴 운동을 할 때는 여기서 짜줘요. 하지만 등 운동을 할 때는 이거 짜지 말고 그냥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이해되셨나요? 제가 오늘 <laughs> 흔히 말씀드린 나시를 입고 왔는데 제가 정리를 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복고는 못 보여드리는데 눈 베리면 안 되니까 <laughs> 못 보여드리는데 한번 어, 해보세요. 꼭. 운동은 편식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운동은 등 운동 처음에 하세요. 저는 무조건 처음에 하니까.
마지막에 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잘못됨을 놓치지 않기 위해 마지막을 쥐어 짜리는 분들 되게 많은데 저는 처음에 하는 거를 강추합니다. 왜냐면은 이 pullover도 무게를 치는 거를 나중에 쳐야 돼요. 무게를 치면서 두껍게, 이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사진을 보여드리고 왜 중요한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전에 pullover 운동, 운동, 운동 전에 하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사에서 오 세트, 처음에는 스무 개 할 수 있는 무게로 시작하셔서 마지막에 열두 개를 할 수 있는 무게 맞춰보세요. 제일 중요한 건 안 다치는 겁니다. 여러분, 가동 범위 좀 지켜주시고요. 가동 범위가 너무 훅훅 하면 안 돼요. 차근차근 내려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도 이 운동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일주일 뒤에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여기까지 이준호였고, 여러분 오랜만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